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원팀장입니다. 오늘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건데요. 현재 시각 팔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은 끝난 시점이고요. 한미 정상회담 내용을 살짝 정리해보자면 반도체, 배터리, 첨단 기술 및 전략 광물 등의 분야에서 협력이 집중 논의되었어요. 미국 텍사스 반도체 공장 건설 계획도 언급되었고 이미 합의된 삼천오백억 달러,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 투자 패키지는 반도체 배터리 외에도 첨단 기술 전반으로 확대될 수 있는 의지가 반영됐어요. 이 과정에서 미국 내 대규모 반도체 시설 투자 기업으로 언급되면서 기대감을 끌어올린 거죠. 한미 간 무역협정 유지 및 관세 인하 가능성 역시 주요 의제로 다뤄졌다고 봐요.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관세 대상에서 제외되었고 테슬라의 계획으로 앞으로 실적 또한 좋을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죠. 팔만 전자가 갈 수 있을까? 했던 우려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고 시장 분위기만 잘 받쳐준다 하면 구만 전자, 십만 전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죠. 아직까지 민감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섬세하고 정확하게 다가가야 돼요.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현재 구간에서 지금 매수를 서두르기보다 흐름을 예의주시한 후 조정이 확인될 때, 조정이 확인될 때 분할 진입하는 전략이 효과적인 거예요. 보시면 최근 약 일천만 주가량 제이피모건이 순매수를 했었어요. 이 제이피모건의 동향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고 그 말인즉슨 이번 주 내에 단기 고점, 단기 고점에 대한 차익 실현, 차익 실현을 하고 앞으로 우리는 구월 십일일, 구월 십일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까지의 흐름 어때요? 긍정적인 이슈들로 시장 자체의 흐름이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셨을 텐데 지금 어때요? 개인들 물량 다 빼고 그걸 외인이 조정하고 외인들이 개인 물량을 쪽쪽 빨아먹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무조건적인 진입 시점은 아니라고 말씀드리죠. 이 시점에서 진입하실 건가요? 진입 서둘러서 되겠어요? 아니잖아요. 한미 정상회담은 끝났고 이후 구월 십일일에 빅 이슈가 있잖아요. 단기적인, 중기적인, 장기적인 목표로 봤을 때 입장에서, 이 입장에서 어떻게 삼성전자를 대응하냐에 따라 수익의 차이, 수익의 차이를 결정할 수 있고 이 장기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완벽한 큰 수익이 될 수 있는 전환점이기 때문에 오늘 세세하게 어떻게 분석이 들어갈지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앞으로의 삼성전자가 어떻게 흘러가고 자리를 어떻게 찾는지 그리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전부 짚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계속해서 하는지 아시게 될 거고, 마지막에 실전 매매, 실전 매매에 정말 필요한 특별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절대 중간에 끄지 마시고, 영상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나눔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필요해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되게 중요한 상황인 거 알고 계시죠? 이거 놓치실 거 아니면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랄게요. 현재 삼성전자 보면 이번 추세가 어떤지, 오늘과 구월 십일일 이날들이 어떤 변곡을 가져다 줄지 세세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 제가 왜 삼성전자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실적 부진이 있었지만 관세 면제와 테슬라 계약, 약 이십이조 원의 규모의 반도체를 공급하기로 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미국 텍사스 내에 공장을 더 짓기에 앞으로 더 많은 반도체를 팔 수 있다는 거에 삼성전자의 호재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고 있고, 한미 정상회담 또한 긍정적으로 잘 진행되었었잖아요. 현재 외인들 보시면 아직까지 순매수량이 높아요. 이번 주 조정 나올성 진짜 또한 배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주 흐름을 지켜보는 게 우선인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선제적인 대응과 함께 실시간으로 단기적인 분석이 들어가야 하는 입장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추가적으로 계속 빠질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자면, 여러분 항상 대형주들 보면 호재가 나오기 전, 이 호재가 나오기 전에 오른단 말이에요. 자, 일월 달부터 조목조목 확인해 보자면 일월 달에 씨에스아이 행사 발표 전까지 상승해줬다가 직후에 조정, 조정이 나왔죠. 이월 세미콘 코리아가 있었어요. 이 기대감으로 상승해줬고 행사 소식과 동시에 어떻게 됐어요? 하락장으로 이어졌죠. 삼월 달 보시면 엔비디아, 엔비디아 지티씨 행사가 있었는데 삼성전자 언급이 없다 보니까 바로 대폭락해줬죠. 패턴이 보이실까요? 사전에 오르면 이벤트 당일에 이익을 실현하는 대형주들의 패턴인 거죠. 지금도 어때요? 비슷하게 흘러가려고 하고 있고, 삼성전자 시총 일 위죠. 갑작스런 급등이 어렵기 때문에 미리 샀다가 이벤트 당일에 파는 패턴을 외인과 기관의 기본 플레이인 거예요. 그렇다면 한미 정상회담 끝났죠? 이제 차익 실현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제이피 모건이 순매수량이 높아요. 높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차익 실현하면서 일시적인 조정 가능성 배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이 구간에서는 무리한 추가 매수보다 당장의 흐름을 예의주시하면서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인 거예요. 그럼 개인들은 어떨까요? 개인들은 이벤트 당일날 아니면 전날 이때 매수를 진행해요. 근데 이벤트 당일날에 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외인과 기관은 팔아치우기 때문에 이 물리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확실히 말씀드리지만 한미 정상회담 전에 투자자들이 긍정적인 결과에 기대감을 반영해서 매수를 진행했지만 한미 정상회담 이후 이제 조정 구간 분명히 옵니다. 제가 이 바닥 시그널까지 세밀하게 잡아드릴 건데 구월 초까지, 구월 초까지 조정을 줄 거고, 그러고 나서 구월 십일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엄청나게 상승을 해줄 거예요. 기존 구독자분들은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하는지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시청자 여러분, 과거 이 삼성전자의 고점들을 확인해보면 알 수 있어요. 삼월달, 삼월달 일 분기 옵션 만기일 있었죠? 이 옵션 만기일 이후가 육만 이천오백 원까지 끌어오른 후 조정이 바로 나왔죠. 어떤 식으로 형성되었는지 확인도 해보자면 외인의 매수세 줄어들고 개인의 매도세가 줄어들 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전까지 이 외인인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꾸준히 매수를 진행해줬었고 이후 차익 실현이 다 나온 거죠. 그렇다면 뭐를 집중해서 봐야 될까요? 포인트는 외인의 매수세 줄어들고 개인의 매도세 줄어들었을 때인 거죠. 저점 시그널이 어떻게 확인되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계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 저점은 보통 옵션 만기일, 옵션 만기일 기준가에서 형성이 되고 이후 외인의 순매수 전환, 그리고 개인이 공포에 떨어 매도를 진행할 때 이때 만들어져요. 이때가 오월 이십육일, 오월 이십육일인데 확인해보자면 이 분기 옵션 만기 기준가가 얼마냐? 오만 사천 원입니다. 오만 사천 원이었는데 그렇다면 옵션 만기일은 언제냐? 유월 십일일. 자, 이 주 전인 오월 이십육일 날 오만 사천 원이 내려오자마자 외인들 어떻게 했을까요? 대규모 매집했죠. 그런데 공포했던 개인들 어떻게 했을까요? 더 떨어질까봐 투매를 하고 그걸 외인들이 다 받아먹은 거예요. 이 바닥을 형성하고 대규모 매집이 시작된 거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분명 이해 안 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말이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 외인의 입장에서 보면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이 삼성전자 국내 시총 일 위, 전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외인들과 기관들, 외인들과 기관들이 선물 옵션 포지션을 맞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옵션 만기 전후로 이 고점과 저점이, 이 메커니즘이 지금도 똑같이 반복하면서 작용해왔다는 거예요. 이 분기 옵션 만기 이후 어떻게 됐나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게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구월 옵션 만기 전후로 이 반복되는 고점, 저점 형성 나올 가능성 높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드리는 거고, 이 저점과 고점을 알려드리겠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여러분, 그렇다면 질문 하나 할까요? 지금 투매 물량 던져도 될까요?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이 저점에서 재진입을 통해 어떻게 될까요? 구월 십일일 올라갔을 때 추가적인 수익, 남들보다 몇 배, 두 배, 남들보다 두 배의 수익을 가져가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투매 진행해야겠어요? 아니죠. 지금 투매는 절대 금물이고 외인 수급과 이벤트 일정 보면 더 큰 기회 잡을 수 있겠죠. 저희의 앞으로의 계획은 이렇게 전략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위험한 매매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주식, 주식 자체에서는 조정 무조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섬세하게 다뤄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보시면 칠월 초 상승했다가 조정을 줬죠. 칠월 이십이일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을 줬죠. 칠월 삼십일일 상승하면서 조정을 줬죠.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이 상방 기대 충분히 있지만 외인들 뒤에서 추격 매수하면 될까요? 안 돼요. 눌림을 확인해야 되는 거고, 구월 십일일 만기 전후 개인 투매와 외국인 순매수 전환만 확인되면 이 분할 매수로 대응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현금 관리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 무조건적인 홀드, 무조건적인 매도도 둘 다 안 되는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두 단어만 기억하세요. 분할과 시그널 확인. 이 두 단어 잊지 마세요. 아직 설명한 부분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이러한 중요한 부분들 놓치면 안 되잖아요. 이 실시간 분석 통해서 모든 정보도 습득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저처럼 매일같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체크하고 분석하는 분들 있으실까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본업으로 끌고 가기엔 힘드세요. 일단 본업이나 육아 등 뭐 개인적인 사정들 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까지 세밀한 타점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있는 거고, 제가 세밀한 대응부터 제대로 된 자리 다 알려드릴 텐데 이거 무료예요. 유료 아니고 무료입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 이 번호로 삼성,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분석해서 여러분들의 최적의 자리 다 알려드릴게요. 언제든지 이 연락 삼성이라고 문자 주시면 분석해서 여러분들 최적의 자리 다 알려드릴게요. 언제든지 연락 남겨주시면 되고, 그렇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해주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외인 수급 분석을 조금 해볼 건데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제이피 모건 거래를 보시면 모건이 순 매도를 했을, 순매도를 했을 때 조정 구간이 나와줬었어요. 그런데 순매수로 전환됐을 때 어때요? 순매수로 전환됐을 때 어때요? 다시 단기적인 고점이 형성되었었죠. 이 제이피 모건이 사실상 차트의 흐름이랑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요. 우리는 외인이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 초반에 하락해주고 나서 반발 매수까지 확인 가능한 거예요. 이런 외인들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는지 제가 알려드린다고요. 여러분 나름대로 차트 보고 뉴스 보고 올라갈 것 같아서 내려갈 것 같아서 클릭하고 계신 거, 그거는 뭐예요? 그건 투기예요. 이 객관성을 가지고 제대로 된 분석을 해서 투자도 제대로 하셔야 되는데 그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삼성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모든 걸 공유해드리니까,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 이 번호로 삼성 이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모든 걸 공유해드리니까 같이 이 삼성전자 제대로 먹어보자고. 지금 문자 주셔야 현재 상황부터 초기 대응, 분석까지 다 들어가요. 앞으로 나아갈 방향 저와 함께 잡고 이 삼성전자 제대로 공략해보자고요. 영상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지금부터 보여드릴 텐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매집주 준비했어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한 종목이고요. 지지라인 체크했고 바닥까지 확인한 종목이에요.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세력 매집주예요. 매집이라고 문자 전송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무료, 무료로 추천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로 매집, 매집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으로도 수익을 굉장히 크게 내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면 한국첨단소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도 추천드렸었는데요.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 십이월 십팔일에서 일월 칠일까지 약 삼 주 정도 보유했었어요. 이 종목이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었어요. 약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죠. 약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해서 오 점 오 배 주가가 상승했죠. 천육백구십구 원에서 구천삼백칠십 원까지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줘요. 자, 그리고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도 추천드렸었는데 십이월 삼일날 추천드려서 십이월 십삼일날 매도를 해가지고 천백 원에서 칠천칠백 원까지 상승했어요. 대선 테마주 대장주였죠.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여섯 배 주가가 올랐어요. 이렇게 천백 원이었던 주가는 칠천칠백 원까지 큰 폭으로 상승했고요. 이렇게 사백오십 퍼센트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던 거죠. 이렇게 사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던 이 양자 컴퓨터 대장주인 한국첨단소재, 그리고 대선 테마주 대장주인 오리엔트 정공, 최근에 이렇게 이 두 가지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드렸죠. 이 종목들 이후에 이제 후속주가 이번에 들어가요. 여러분들께 제가 이번에 무조건 이란 표현 한번 쓸게요. 자, 이건 반드시 매수하셔야 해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고 확실한 종목이니까 무조건 매수. 매수하시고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천만 원만 매수하셔도 오천만 원 이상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집, 매집이라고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공이이구로 매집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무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